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초보영어 예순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단어 just, just. 이 just는 이제 막 혹은 단지 혹은 방금 이 말입니다. Just는 이제 막 할 때 막, 이제 막, 단지 혹은 방금 이 말이에요. 물론 정당한 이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다음 두 번째 단어 already, already. 이건 주로요, 긍정문에 주로 쓰입니다. 뜻은 벌써, 이미 이 말이에요. 또 충분히 하는 뜻도 있습니다. 긍정문에 주로 쓰인다는 사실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yet, yet. 이 yet은 주로 의문문과 부정문에 사용됩니다. 주로 부정문과 의문문에 사용됩니다. 부정문에 쓸 때는 아직 이런 뜻입니다. 아직 혹은 그러나 이런 뜻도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여전히 하는 뜻도 있어요. 다 알아두시면 좋겠지만 그래도 아직, 그러나 이 정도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놈이 의문문에 쓰일 때는 벌써, 이미, 아직 이런 뜻입니다. 예. 벌써, 아직, 이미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 duty, duty 해야 할 일, 임무라는 뜻입니다. 또 의무, 예. 의무라는 뜻도 있어요. 또 여러분 이건 많이 봤을 거예요. 관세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Duty free, duty free. 관세가 없는, 즉 면세라는 얘기입니다. Duty free 하면 면세. 아시겠죠? Free는 뭐뭇이 없는, Smoking free, 금연, 그죠? 네. 자, 마지막으로 finish, finish, 마치다, 끝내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졸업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Graduate, 졸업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말하기. 오늘은요, 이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뭐 해버렸다. 나 이미 뭐뭐 해버렸어. 즉 다시 말하면 나 이제 막 했어. 나 이제 막 끝냈어. 이런 뜻을 가진 패턴을 공부합니다. 자, 이건 어떤 패턴으로 쓰냐 하면 have 동사 다음에 피피 있죠. 즉 have 다음에 피피를 씁니다. 피피가 뭐죠? 과거 분사. 그 대신에 여기서 중요한 것은 have 다음에 피피를 써서 막 뭐뭐 해버렸어, 막 했어 이럴 때는 함께 쓰이는 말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 공부했던 우선 세 개만 알아둡니다. Yet 조금 전에 했죠? 아직은 하는 말 있죠? 또 just 막 이런 거 처음에 했죠? 막, 단지, 방금, 그죠? Just. 그 다음에 역시 조금 전에 한 단어입니다. Already, already, 이미, 벌써 하는 단어. 이 세 가지 부사와 have 피피가 함께 쓰이면 뭐뭐 해버렸어, 혹은 막 끝냈어, 막 했어 이런 뜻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 봅시다. 그는 이제 막 그 일을 끝냈어. 그는 이제 막 그 일을 끝냈어. He, 그는 have 피피니까 삼 인칭 단수니까 has, has. 그 다음에 피피가 뭐죠? 끝내다가 뭐죠? Finish, finish. 피피니까 ed를 붙여야 되겠죠? Finished, finished. C 발음 다음에 ed가 붙으면 t 발음을 한다고 했죠. Finished. 물론 finish 대신에 do의 과거분사 done, done을 사용해도 마찬가지입니다. Have done. 끝내다, 해버리다.
Have finished. 마찬가지입니다. 뭐를? The work. 그 일을 이 말이죠. 근데 이제 막 하는 말 just. 이 just는요, have pp 사이에 넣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he has just finished the work 혹은 he has just done the work. He has just finished the work 혹은 he has just done the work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건요, have 피피를 쓸 때는 어떤 개념이냐면 막 끝냈다, 해버렸다. 이 말은 과거 어느 한 시점에서 일을 시작해서 이제 막 끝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문법적으로 말하면 완료형의 완료를 나타낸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문법적인 얘기는 접어두고 just나 already, yet 이런 말과 함께 쓰이는 have 피피는 과거 어느 한 점에서 행동이 시작돼서 이제 막 끝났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한번 더 들어봅시다. 그는 아직 점심을 다 먹지 않았다. 그러니까 먹고 있긴 한데 아직 끝을 안 냈다는 얘기죠. 그럼 부정이니까 부정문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He, 그는 부정이니까 hasn't, has 다음 부정 not, has not 줄이면 hasn't. 그 다음에 pp, 우리 밥을 먹다 할 때 뭘 씁니까? Have를 쓰기도 합니다. 또 take, 그죠? 예. 또 eat, eat 하는 말도 쓰죠. 그래서 he hasn't taken 혹은 had his lunch, 그의 점심을 yet, 아직까지. 이 yet의 위치는 주로 문장 끝에 주로 씁니다. 그래서 he hasn't taken his lunch yet. He hasn't taken his lunch yet. 이 말입니다. 그는 hasn't taken, has taken 하면 먹었다, 막 먹었다 이 말인데 부정이 돼서 hasn't. 그 다음에 taken his lunch yet. 아직까지. 자, 그러면 이거 무슨 말이냐? 밥은 먹고 있는데 아직까지 다 먹지는 않았다. 부정이죠. 그래서 긍정이면 다 먹었다. 이제 막 숟가락을 놓았다. 이 말이겠는데 부정이니까 그는 아직까지 그의 점심을 다 먹진 않았다. 조금 어렵나요?
하나만 예를 더 들어볼까요? 너는 너의 일을 끝냈어? 끝내버렸어? 이렇게 하면 의문문이죠. 여러분, have 피피에서 have는 조동사입니다. 조동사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이 have는 의문문을 만들 때 얼마든지 주어 앞에 나갈 수 있습니다. 부정할 때 얼마든지 뒤에 not 붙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동사, 조동사는 부정할 때 뒤에 not 붙일 수 있죠. have 피피에서 have도 역시 조동사니까 바로 뒤에 부정어 붙일 수 있고 의문문일 때는 주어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ave you 피피 이렇게 되겠죠. 예. Have you finished? 우리 아까 finish 했죠? 끝내다. Have you finished? 뭐를? Your duty? 너의 임무를, 내 일을, 내 본분을 duty, 임무라고 했죠. 그래서 의문문이니까 Have you finished your duty? 물론 이때 아까도 했지만 finish 대신에 done, do의 과거분사 done을 써도 됩니다. Have you done your duty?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제 막 그의 집으로 가버렸다. 집으로 갔다. 이렇게도 한번 해봅시다. 집으로 가다 뭐죠? Go home. 그죠? Go home. 집으로 가다. 자, 그러면 he, 그는 막 떠났다. 막 가버렸다. 가버리고 여기 없다 이 말이에요. 가버렸다. He has gone. 가버렸다. 어디로? Home. 간단하죠? He has gone home. He has gone home. 떠났다. Started. Start. He has started. He has started for home. He has started인데 미식으로 started. Started. He has started. He has started for. He started for home. He started for home. He started for home. 그는 집으로 막 가버렸다. 물론 have 피피 사이에 just 이제 막 just 하는 말 넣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he just gone home. 집으로 가다 할 때는 go to, to를 안 씁니다. 왜? home이 부사니까. home이 집으로 하는 뜻이 있으니까 앞에 전치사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go home. 그러니까 he has just gone home. He has just gone home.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예, 오늘 have 피피로서 막 뭐뭐 했다, 해버렸다 하는 표현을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